아, 좋다 좋다. 아, 이 정도면 할만하지. 어, 망하지만 않으면 돼. 자, 일단 자막, 아, 뭐야, 매니저가 오늘 안 왔네요. 예. 공지 에델런 삼팔일인가? 매직 스킨 안 쓰고 클리어하기 영로버가. 매직 스킨 안 쓰고 클리어하기는 뭐야? 자, 일단은 여러분 이 smelter가 장신구급수인데 여기에 장신구 추가 확률 살짝 있습니다. 아, 근데 시작 블라인드였어? 자, 이거 리딩은 게임 시작할 때 이제 방 하나를 골라서 갈 수 있죠. 내가 초반 가난하니까 거를 순 없습니다. 어, 주색 나이스 잘 먹었다. 요거 버프돼서 쓸만해요. 예. 한 마리 나오는 게 두 마리씩 나와서 피도 만땅이고. 아니, 극초반에는 방 클리어면은 퀄리티 삼이랑 사 역할 하죠. 그렇지. 한 마리 나오던 게 일단 기본 두 마리라. 칼이랑 검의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 데미지 아이템이 하나만 먹어도 그 효율이 엄청 좋아집니다. 저게 그렇게 된 거야. 원래 거미가 세트 데미지 이 점 오 배였거든요. 근데 그 거미 데미지가 두 배로 내려가는 대신 이 거미를 소환해주는 아이템들이라든지 거미류 아이템들이 이제 버프가 됐어요. 요거랑 이제 비슷한 그 액티브, 스파이더 박스, 이쿨인데 거미 소환해주는 거. <clears throat> 그게 이제 거미 소환하는 게 구피 머니랑 같았거든요. 그러니까 메리트가 이제 거미가 이 점 오 배이긴 한데 살짝 더 잘 나오는 거. 그러니까 데미지 살짝 센 거. 근데 쿨은 이 쿨이야. 어쨌든 가성비적으로 안 좋았었는데 이제는 스파이더 박스도 좋습니다. 예, 제 투게더에 가면은 제가 쓰는 모드들 정리되어 있어요. 어, 게다가 이거 장판도 호감이야. 자, 헌영기. 일단 십 원 박치기 사야겠지? 상점이 그래도 금상자랑 상점이 블라인드 먹기 좋아. 금상자는 상자 트롤링 거의 그냥 아예 없고, 고방은 노란 주사기 트롤이 있는데, 상점 같은 경우에는 트롤이 브로큰 하츠밖에 없습니다. 브로큰 하츠도 뭐 항상 트롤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자, 어, 졸라 잘 먹었죠? 예? 알약이 카다 룬으로 바뀝니다. 아시겠지만 리펜부터는 캐릭터 룬이라든지 이제 역카드들, 그냥 카드랑 룬 자체 value가 말이 안 돼요. 그냥 지들끼리도 혼자서 이제 그 뭐냐 북치고 장구치기 때문에.
자, 연기컨 좋았죠? 김핵 하나, 윤세 영 점 칠. 키 여유되니까 저주방도 살짝 가지고. 아, 잠깐만. 저주방 가는 것보다 차라리 어, 상점템 하나 더 사가자. 요시! 딱 호네. 자, 이거 뭐야? 브로크나치 트롤이라 했더니 스타버치를 주네? 스피드 영 점 삼에다가 나 빼고 다 늘어집니다. 예. 게임 난이도가 하드에서 노멀로 바뀌죠. 비방이지? 예. 폭탄도 아끼고 서치도 좋고. 오케이. 자, 그리고 어! 와! 바이블 라이스! 자, 책셋. 더블샷이랑 똑같죠? 그 다음에 뭘 들고 갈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일단 매뉴얼 한번 쓰고, 거래해도 되니까 사바도 한번 써주고, 방 클리어 할 거면 심연상. 심연상 사 쿨마다 방 하나, 심연상이야. 근데 이거는 장신구가 여러분들 흡수되는 판이 나올지 안 나올지를 모르니까, 이거는 몰라요, 사실. 지금 방 클리어로 따지면은 아직 심연상 버릴 정도는 아니긴 해. 버릴게요. 재미는 이거, 이게 더 재밌지. 어. 자, 방 들어갔을 때 캐릭터의 스템지가 네 번 발동됩니다. 원래 두 번인데 네 번으로 버프가 됐어요. 와, 그리고 죽은 자리에 독댐지도 나와. 그리고 이러면 주색도 자연스럽게 거미가 쌓일 수밖에 없지. 어? 와, 야, 이거 하나면 딜끝, 딜끝. 어, 딜끝, 딜끝, 딜끝. 예. 마리당 영 점 오, 최대 열 번 적용됩니다. 박스. 돈 안 되지? 가자. 뭐야, 아, 열쇠 없어? 아, 열쇠 파나요? 칠 원 열쇠? 깨비. 아까 그만 가야 됐구만. 아, 색돌? 아까 여기지 않았나? 일 비 여기서 이분의 일인데 안 찍습니다. 예. 금수저 판이네. 뭐야, 애축 뭐 없어도 되는 판이었네. 어? 어?
에이플 흡수하고 저거 들고 가면 딱 좋을 것 같은데? 흡수컨은 못해도? 아, 그니까 먹뱃컨은 못해도? 아, 근데 여러분 아직 이걸로는 뇌절 확정 아니에요. 요걸로는 힘들지. 그리고 여러분들 거미랑 파리는 나왔을 때 데미지를 따라가거든요. 그러니까 러스티 블러드로 몬스터 다 정리하고 이제 데미지 올라간 상태에서 이제 거미가 나오는 겁니다. 게다가 이거 스타버츠의 톡촉의 로튼베이비라서 여러분들 R키 쓰기까지 얼마 걸리지도 않아요. 그쵸? 시너지죠? 원래 러스티 블러드가 이제 임시 오육! 이거는 흡수하면 손해가 없어. 그냥 손해가 없어. 아! 손해 하나 있어. 이거 흡수하는 순간 이번 판에서 크람을 볼 수 없어. 어, 근데 악마방 구조가 해제로 바뀝니다. 예. 일단 열릴 확률도 십 퍼센트 있고, 석탄을 이제 약간 좀 이제 뭐 박스 실패라든지 이제 뭐 사, 사증 뭐 요런 루트로 구해야 되죠. 예. 예, 크람 태우고 악마방 좋아지는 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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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이거 존나 커. 야, 이거 이거 끝났어 끝났어. 어, 에, 위조동전이 여러분 에이플 이기는 동전, 그러니까 이기는 장신구거든요. 얼마 안 되는? 일단 이러면은 상점 빌드업은 끝났다. 아, 아직 모르지. 가장 중요한 거는 상점 파츠라서. 와, 쿨 딱대. 어, 자, 급피맵? 자, 당연히 위조동전을 흡수하는 게 이득이고, 황금방은 겸사겸사 지금 여유되니까 하나 넘길게요. 예. 알, 알키 어서오고. 삼이라 그리드 안 나오지. 오늘 첫 번째 판도 뇌절 가겠고, 소름 돋는 거는 첫 번째 판에 뇌절 애축 없는데 지금 두 번째 판이 이렇게 완성됐어. 그리고 여기 상점 체크는 해야 돼. 구조 restock 있는지. 오케이, no restock. 나침반 날아간 건 안 아쉽죠. 이건 살짝 도박이었습니다. 구조 체크하려다가 어 가자. 일반으로 진행. 자, 당연히 비방. 사실 뭐 얘 때문에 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가방이었으면 십사 고죠.
위조동전 에이플을 같이 쓰다니. 이 두 개는 없어서 같이 못 쓰는 건데. 와! 이것도 파츠로, 그러니까 뇌절 파밍을 도와주는 파츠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소울 세 개 두 번째 피격부터 제병. 희생방이 아주 사, 사용하기 쉬워지죠? 자, 근리드. 세일 파밍 해야 되는데 이거 로튼베이비의 스팀 세일이라 지금 파밍하기 쉽다. 위조동전이라 얼마 먹지도 않아도 바로 그냥 맥, 돈맥스 되겠네? 나 아직 딜 먹은 거 없어. 그렇지. 컷! 돈 어차피 차? 저거 바로 죽었으면 저 에이플 날아갔죠. 운빨 존망구조. 자, 이번에는 여러분 아까 전판에 제가 안일하게 하는 바람에 아이 뭐 뜨겠지 하면서 하다가 못 깼잖아요. 이 판은 그래도 빡세게 해야 될 곳은 빡세게 하겠습니다. 깡템 뭐야? 블랙하트 세게 데미지 일. 아까도 말했지만 겁이랑 파리는 데미지 일 효율이 엄청 좋아요. 그냥 일 점 육구 저거 데미지 두 배 올라갔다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뭐 없어도 방클리어 편안하긴 한데 지금 딱 애매했거든? 어, 지금 딱, 아, 데미지 뭐 많으면 좋긴 한데 그냥 데미지 일 하나 있으면 딱 좋겠다. 딱 그런 상황이었는데. 링? 아, 웰 확률 칠십이 퍼센트. 여러분, 예, 해자 악마 부조, 육마방 구조 보여드릴게요. 육마방. 이 새끼 스턴, 아, 이거 여기서 폭탄 아가리 넣, 아가리에 폭탄 넣으면 스턴 걸 수 있는데 위치가 살짝 위험해요. 예. 안전하게 패스하고, 아, 이게 안 열려? 에이씨. 아, 데미지 공식이 따로 있습니다.
나올라나? 데미지 공식 안 나오나? 아, 안 나오네요. 해놓으려다가 내가 안 했나 보네. 사실 뭐 공식은 중요하지 않고 그냥 루트값 받는다는 것만 아시면 돼요. 예. 루트 특성이라는 거. 오! 어, 뭔 근부라요. 어, 장균이 몬스터랑 캐릭터랑 부딪히면 부딪힌 몹이 똥이 됩니다. 어! 와! 야, 이거, 와, 이거 F 눌렀는데, 이거. 아. 나 해석. 아, F 눌렀는데. 해석. 아, 내가 늦게 눌렀구나. 예, 해석. 예. 아, 씨발, 눌렀잖아. 아, 내가 늦게 눌렀구나. 예. 아, 아니, 진짜 눌렀는데. 해석. 내가 진짜 실수했다. 예. 아, 씨발, 근데 진짜 누른 것 같아. 좋아. 이러면 히든 타면은 어쨌든 상점 두 번은 확정이구만. 그리드랑 슈퍼 그리드를 다 처리해놨으니. 자, 에이플 버리자마자 방부상 지랄하고 있죠.
Two of clubs.
아, 한 번 더 열리지. 전스테이지 열려서 spec up 좀 했으면 좋았는데. 자, 일단 기분 나쁜 백 퍼센트 갑시다. 많이 기분 나쁜 백 퍼센트예요. 심노잼 보스. 나오는 간격 졸라 길어. 아. 어, 팀킬도 하네? 아, 진짜 하나같이 짜증나는 거다. 이야, 이게 구조지. 이거 피 많으니까 불거먹고 눈물로 갈까? 칼 좀 약간 귀찮을 것 같은데? 아, 칼 쓰자. 과연 외절이 될지. 어? 전투방 보상 하나 더 뜨는 거예요. 피칼방 같은 경우에는 무려 보방템 하나를 더 먹을 수 있습니다. 어? 와씨, 이걸 바로 보여드리네? 어, 되게 신기해요 이거 여러분들.
여기다 천수방 보-, 보상이 하나 더 뜹니다. 신기하죠? 예. 졸라 귀찮은 구조네. 고들리도! 로튼베이비는 적용 안 되긴 해. 방신급수 더 하고 싶네. 일단 과죠? 이거 솔직히 내절까지는 힘들고 저 원의 축은 생각 중입니다. 아, 아 뭐야 또 엑스라지야? 아, 와, 야,
The world.
아니 이러면 그리드, 아 그리드는 안 뜹니다. 그리드는 안 떠요. 그리드는 안 떠요. 예. 키랄, 오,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십오 원당 데미지 일. 왜냐면 우리는 어차피 뭐 할 거다? 그냥 리셋 할 거기 때문에. 셀틱이다. 예, 맞으면 luck 확률로 무적되죠? 원래 알키뽕은 해금이 최고인데. 그니까 해금 나오네. 아, 알키 쓰지 말까? 솔직히 파츠, 아, 원, 해도 못, 못 갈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이거는 방클이 빠르니까 하자. 그러니까 방클이 빠르다는 게 뭔 말이냐면은, 일단 후반에 키세 먹고 하면은 데미지가 올라갈 거. 아, 어차피 그거 리딩 있다. 어.
Ace of Diamonds.
어, 야, 저거 유도된다. 어. 애기를 부림 유도되네. 예. 아, 통수 개 싫어. 이판 허시요? 아, 글쎄요. 허시 갈 바에는 그냥 체스트 돌고 알키 박는 게 낫지 않나.
일 박, 이 박, 오, 나이스. 삼 박, 올벤으로 나온 거지? 사 박, 육 박. 아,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칠 박, 호텔. 뭐야? 공짜인데 이거? 서울, 트롤, 가브리엘, 서울, 가브리엘. 그냥 탔습니다. 예. 어, 키 빠지마. 에이, 키 아깝다, 이씨. 야, 자배열 뒤지기 전에 라종양 스캠 할까 이거? 런 솔직히, 야, 예, 스캠 할게요 여러분들. 예. 굳이 뭐 더 이거 알키 쓰냐? 어. 컷! 우리 깔끔하다. 웰치스 포도맛 선정하면서.